안녕하세요, 겜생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오늘은 냥코 미친머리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름이 좀 <laughs> 미친머리니까 그렇긴 한데 사용해보니까 상당히 재밌는 캐릭터라서 나중에 싸울 때 영상 참고하면 재밌을 거예요. 그럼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Go go go! 우선 공격 모션! 일진은 새장 같은 곳에 미친머리가 들어있는 것 같고요. 공격할 때는 물방울 마법 같은 것을 치는 모션이 되겠습니다. 이진은 머리만 냥코로 바뀌었고 모션은 똑같습니다. 다음은 능력. 능력은 떠있는 적에게 100% 확률로 50% 공따. 보물작이 다 되어 있다면 8초간 공따를 걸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일 공격이네요. 바로 실전에서 사용해 봅시다. 50렙 미친머리의 스펙은 다음과 같아요. 뜬적 대항 매즈 캐릭이라서 다른 속성에는 매즈를 걸 수 없습니다. 단일이라서 한 마리씩 때리기에 이렇게 겹쳐나오면 답이 없고요. 그리고 사거리는 300, 이것보다 짧은 뜬 적에게 매즈로 사용하면 상당히 쓸만합니다. 예를 들면 몇 가지 상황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법사와 같이 사용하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잡몹을 빠르게 잡아줄 양산 딜러를 써서 메인 뜬 적에게 공따를 걸어버리면 라인 유지가 기가 막히게 잘 되죠. 간단하게 말해서 사거리가 300 이하의 뜬 적에겐 정말 쓸만하더군요. 다음은 간단한 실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미친머리를 사용했을 때와 안 했을 때의 차이, 라인 유지를 한번 봐보세요. 수동으로 했기 때문에 아주 살짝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그 점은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최대한 똑같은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뽑았으니까 거의 차이는 안 날 거예요. 자, 보시면 밑에 미친머리 하나 넣었을 뿐이거든요. 블랙 맴매를 50% 공따 걸어버리기 때문에 상당히 라인 유지 든든해집니다. 이렇게 특이한 상황의 스테이지에선 또 쓸만하더군요. 자, 한눈에 봐도 차이는 명확합니다. 위에는 라인이 밀려서 성부 당하기 직전까지 가게 되고 밑에는 라인이 하나도 안 밀렸어요. 공따 능력도 잘 쓰면 좋거든요. 한 가지 더 재미난 실험을 보여드리면 양콤보 공격력 다운 대플러스 중을 사용하면 대략 12초 정도의 공따를 걸어버립니다. 뭐 거의 무한 공따의 시작이죠. 상당히 길게 공따 걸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친머리 사용할 때 주의할 점 몇 가지 정리해드릴게요. 이 점만 주의하면 뜬적과 싸울 때 아주 멋진 활약을 할 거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냥코 미친머리를 알아봤습니다. 공짜 콜라보 캐릭터 치고는 나름 쓸만합니다. 영상 보고 참고해서 써보세요. 그럼 마지막은 팬아트 코너! 오늘은 안태현님이 보내주신 팬아트 토일렛 연구소에 침입한 냥코 연합군의 마지막 전투를 다루고 있다고 합니다. 무려 5장에 걸친 살짝 스토리가 있는 내용으로 제가 배치를 했는데 이 순서가 맞나 모르겠네요. 아무튼 대략 마지막 전투로 박사가 부상을 당하고 냥코 연합군의 승리를 하는 내용으로 보여집니다. 멋진 스토리가 있는 팬아트 감사해요. 뚜둥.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